고 싶어? 하너 저럴 못하고 싶어?? 하승 l u c 장이라는 d e c e 너 일어나 또 계산 c o u r t 계속 좋았거든요? 프리지나는 음. 래핑을 때마다 진짜 너랑은 안 맞네 고같아니 <목소리로> <목소리로> <진짜 좋다. 목소리로> 야죠 삼스 삼스 삼수가보요삼겹살이 소주 아, 야 아, 아, 아침밥으로 짜파게티 먹을까? 기현씨 행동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엘리베이터에서 민폐 no, it's 누구 친구죠어떤게생하냐고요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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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누구 친구냐고요? i <laughs>